안녕하십니까, 김범준입니다. 오늘은 우찌돼가노 상문중학교 신설 문제에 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상문중학교. 갑자기 상문중학교 신설 문제가 최근에 우리 거제의 가장 뜨거운 핫이슈로 떠올랐습니다. 상문동의 현재 상황이 어떠냐면 거제 지역의 이 열여덟 개 면동 중에서 상문동 고현동 다음으로 인구가 많습니다. 약 삼만 오천 명가량 됩니다. 세대수만 해도 만 이천 세대 됩니다. 아시다시피 아파트 천지죠. 그런데 남부면과 함께 중학교가 없는 지역입니다. 왜 그러느냐? 기존 중학교가 다 고현동 쪽에 몰려 있어요. 상문동에 아파트 단지가 대규모로 들어서면서 고현동 지역의 중학교로 상문동 지역에 현재 학-, 초등학교가 세 개 있는데 이 초등학교 세 개의 학생들이 다 고현동, 고현중학교, 계룡중학교로 이렇게 통학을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되면은 상동 일 초라고 약 삼십삼 학급 규모 초등학교 하나 더 생길 예정입니다. 그러다 보니 학부모들도 이 저 원거리 통학이 부담스럽고 또 학생들이 과밀하다 보니까 과밀 학급에 따른 교육의 질도 떨어지고 그래서 계속해서 상문동 주민들이 중학교 신설을 원해왔습니다. 근데 이게 학교 부지 매입을 위한 예산 확보가 우선 쉽지가 않고 또 교육부가 일관되게 신설 학교를 만드는 데 대해서 뭐 반대를 해요. 그러다 보니까 실제 주민들의 의견이나 이런 게 반영돼 가지고 신설 학교를 세우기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문중학교 신설 문제는 많은 우리 거제 지역의 정치인들이 공약을 해왔던 얘기입니다. 왜? 이게 뭐 아주 뜨거운 감자 아니겠어요? 상문중, 상문중학교 신설이 안 되면 상문동에 그 한, 그 지금 이천이십칠 년경 되면은 고현 이쪽에 중학교의 일 인당 학생 수가 약 한 삼십칠 점 오 명, 약 삼십팔 명까지 오르는 걸로 지금 얘기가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교육의 질도 떨어지죠. 원거리 통학에 대한 불-, 불안도 있죠. 많은 정치인들이 상문중학교 신설하겠다고 하는데 잘 안 되죠. 그러다가 학부형들이 나왔습니다. 이천십구 년 이월에 상문중학교 추진위원회를 구성합니다. 그리고 많은 일들을 합니다. 변광용 시장님도 만나고 교육장님도 만나고 또 당시 김한표 국회의원도 만나고 그랬는데 그냥 무위로 시간이 한 이 년 흘렀습니다. 잘 안 되죠. 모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예산 문제도 만만치가 않고 교육부의 입장도 강건하고 그랬는데 갑자기 올해 초에 상문동 중학교 신설 문제가 수면으로 부상하면서 핫이슈로 부각이 됩니다. 지난해 연말까지만 해도 거제시가 시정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하기를 어떻게 답변하느냐. 일단 교육청이 신설 중학교, 중학교 신설에 대해서 부정적이다. 그리고 거제시도 기존의 교육지원청 부지를 거제시가 뭐 매입을 하는 이런 얘기들이 있지만 확정적인 건 아니다 라고 두리뭉실하게 얘기를 합니다. 종합적으로 검토해 보겠다. 이런 식이었는데 갑자기 올해 일월 달에 변광용 거제시장님이 교육장을 만납니다. 교육장을 만나가지고 적극적으로 해결하겠다고 의지를 표명합니다. 반전이 생긴 거죠. 그리고 이천십구 년 이월 달에 이미 상문동 중학교 추진위원회가 있었는데 올해 또 갑자기 추진위원회가 하나 더 결성이 됩니다. 막 경쟁적으로 지금 막 이게 상문동 중학교 추진을 위해서 이런, 뭐 이런 움직임들이 생기는 거죠. 갑자기 왜 이럴까? 무슨 일이 생겼을까요? 정답은 하나입니다. 지금 시기적으로 중학교 신설을 하기 위한 어떤 여건들이 성숙하고 있는 겁니다. 왜? 내년에 선거가 있거든요. 그러면 그동안에는 왜 지금까지 안 했을까? 뭐가 문제에서 안 했을까? 이걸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게 사실 중학교를 신설한다는 게 말처럼 쉽지가 않은 모양이더라고요. 우리 거제 외에도 전국적으로 다, 특히 우리 저 경남에 살펴보면 신도시가 조성되는 지역들, 갑자기 대규모 아파트가 조성이 되는 지역들은 당연히 학령 인구가 증가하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출산율이 저하되면서 학생들 인구는 계속 줄어드는데 신도시가 조성되면서 특정 지역만 학생들이 몰리니까 여기는 학교에 대한 신설 욕구가 생기고 기존에 학교가 있던 지역들은 계속 학생 수가 줄고 이러다 보니 학교에 대한 신설 요구가 생기는 지역에 대해서 교육부 입장에서는 그럴 때마다 신설을 해주면 기존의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서 학교가 줄어드는 데는 감당이 안 된다 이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일관되게 교육부의 방침들은 뭐였느냐. 학령 인구 감소로 인해 가지고 학교 신설 요구가 들어와도 신설이 어렵고 기존에 있던 학교를 이전 재배치를 하거나 아니면 주변에 있는 학교들하고 통폐합을 해라. 이렇게 계속 유도를 해왔습니다. 지금 우리 거제도 상동에 지금 상문동에 중학교 추진이 필요하다고 설립이 필요하다고 계속 말하지만 우리 경남 인근의 양산이나 진주 쪽은 우리보다 훨씬 이전부터 중학교 신설이 필요하다고 막 대규모 신도시가 조성이 되면서 계속 교육부에 요청을 했는데 교육부가 지금까지 계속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일관된 답변을 해왔습니다. 올해 초도 마찬가지입니다. 올해까지 그랬습니다. 관련 법령상으로도 학교 용지를 확보하려면 학교 용지 확보 등에 관한 특례법이라는 게 있는데 이 법에 의해서 용지 확보를 위한 예산을 확보하게 되어 있습니다. 확보하게 되어 있지만 이거 주로 이제 증설하는 데 쓰고 실제로 학교, 학교 용지를 새로 매입을 하려고 하면 그 돈이 그대로 남아가지고 매입하는 경우가 별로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뿐 아니라 도시군 계획시설의 결정 구조 및 설치 기준에 관한 규칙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뭐냐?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두 개의 근린 주거구역 단위가 있어야지 하나를 쓰고, 중고등학교 경우들은 세 개의 근린 주거구역 단위가 있어야지 하나가 쓸 수 있다. 한 개의 근린 주거구역 단위는 뭐냐? 보통 이천 내지 삼천 세대를 한 개의 근린 주거구역이라고 본답니다. 그러면 상문동에 중학교를 하나 세우려고 하면 적어도 세 개의 근린 주거구역, 미니멈 약 육천 세대 정도가 확보가 돼 있어야지 하나를 신설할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상문동의 중학교 신설, 그 다음에 또 전국적으로 학교 신설을 막고 있는 교육부의 내부 방침인데, 소위 이제 학교 총량제라는 겁니다. 전국적으로 폐지되는 학교도 있고 신설되는 학교도 있을 건데, 일단 교육부는 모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학교 신설에는 상당히 부정적입니다. 학생 인구가 계속 줄고 무조건 신도시가 들어서거나 새로운 신설 학교에 대한 요구가 있다고 하더라도 무조건 내줬다가는 나중에 감당 불감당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학교를 신설하는 것 대신에 기존의 인구 감소 지역에 있는 기존 학교를 이전하거나 아니면 하나를 세우려고 하면 기존의 다른 학교들 폐교를 유도하거나 주변 학교하고 통폐합을 하게끔 하거나, 이래서 정부가 학교의 총량을 일정하게 유지하겠다라는 어떤 그런 정책, 공식 용어는 아닙니다. 공식 용어는 아닌데 이 학교 총량제라는 게 실제로 학교 총량제가 학교 신설의 허들로 작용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교육부는 학교의 신설이나 이전, 뭐 폐지에 관한 사항은 교육부 소관이 아니고 뭐 법률에 의해서 다 교육감한테 소관사무가 이관돼 있다라고 얘기하지만, 실제로 중앙투자심사라는 어떤 그런 절차를 통해서 학교 신설을 거의 막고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여하튼 지금 거제의 우리 상문중학교 신설에 대한 요구가 계속 거세게 나오고 하다 보니 경남도 교육청에서도 이걸 마냥 무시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 또 거제시든 시의회든 도의회든 여러 경로를 통해서 우리 거제 쪽에서 의원님들이든 계속 도교육청에 문의도 하고 질의도 하고 뭐 민원도 넣고 했겠죠. 그러다 보니까 도교육청에서 작년에 거제 상문중학교 신설을 위해서 내부적으로 학교 용지 검토 지시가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한 두 군데 부지를 대상으로 거제 교육지원청에서 부지 검토를 했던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뭐 지금 두 개의 상문중학교 추진위원회가 존재하게 되는 어떤 그 근거가 됐죠. 이 두 개의 부지를 교육청에서, 학교교육지원청에서 환경영향평가를 위해서 학교 용지 선정 검토를 하다 보니 저 상문중학교 신설과 관련해서 여러 이해기관들, 어, 교육청의 입장은 신설은 어렵지만 필요하면 거제교육지원청도 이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랑 연계를 해서 원샷으로 진행해보는 건 가능할 수도 있다. 또 학교 용지와 관련된 예산 확보가 아주 어려운 난제인데, 만약에 이걸 지자체에서 거제시가 이런 부분에서 어떤 물꼬를 터주면 적극적으로 협력해볼 용의가 있다면 이 정도까지는 얘기가 계속 들려오는 모양입니다. 여하튼 거제시도 올해 일월 달에 전향적으로 입장을 바꾼 것 같고, 교육청에서도 계속해서 민원이 제기되고 지금 하다 보니까 뭔가 지금 방법을 찾아보려고 애를 쓰는 중이고, 우리 지역의 서일준 국회의원님도 상문중학교의 필요성에 대해서 잘 알고 계시고, 또 지금 뭐 여러 경로를 통해서 지금 이걸 풀어보려고 애를 쓰고 있다고 말씀을 제가 들었고, 그 추진위원회 단체에서 국회의원 면담 과정을 통해서 국회의원 답변을 끌어내기를 주민들의 불만이 가장 적고 누구나 합리적으로 수긍할 수 있는 곳이 적정부지로 선정돼야 된다는 답변도 끌어낸 것까지 제가 알고 있고, 변광용 거제시장님도 뭐 필요하다고 하면 시비를 투입해서라도 상문중학교 해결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협의하겠다고 밝히고 있는 상황이고, 여러 시의회, 도의회 의원님들도 이걸 지금 계속해서 열정적으로 추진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모든 이해관계인들이 다 지금 풀어보려고 애를 쓰는 상황이잖아요. 저는 그래서 요건은 충분히 해결이 가능하다는 생각이 있습니다. 다만 어떻게 해결할 거냐? 결국에 두, 이게 두 가지 문제다. 예산의 문제, 의지의 문제다. 예산의 문제는 뭐냐? 기존에 교육청하고 지자체가 협의를 해서 지자체의 예산을 일부 받아내가지고 소위 학교 총량제를 극복한 케이스들이 좀 있습니다. 가까운 예로 그 창원의 북면고등학교라고, 거기도 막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새로 들어서면서 계속 학교 신설에 대한 요구가 나왔었는데 잘 안 되다가 창원시에서 전체 총 사업비 중에 절반에서 조금 못 미치는 예산을 창원시에서 약 백오십억 가량을 이렇게 지원을 합니다. 그래서 교육부가 지자체에서 일부 예산을 지원하는 걸 조건으로 해서 이천이십삼 년도에 개교를 할 수 있게 허용을 해줬습니다. 이건 예산에 관한 문제고, 의지에 관한 문제는 김포도 계속, 경기도 김포에도 계속 아파트 단지들이 많이 들어서면서 계속 학교 신설에 관한 문제들이 나왔는데 거기서도 교육청의 입장은 똑같았어요. 무턱대고 다 신설해 줄 수 있는 게 아니고 인근에 있는 학교들로 학생들을 분산 배치해서 학교 부족 문제를 해결하려고 계속 했던 모양입니다. 그런데 김포 지역에 있는 여러 정치권이나 지역 정치권 또 관련 뭐 이해관계 단체들이 계속해서 교육부를 상대로 향후에 인구가 증가하는 상황, 그리고 이, 이걸 지금 더 미뤄가지고 방치했을 경우에 어떤 폐해가 생기는지에 대해 계속해서 교육부를 상대로 설명도 하고 로비도 하고 이런 의지를 보였던 모양이에요. 고촌고등학교도 그 바람에 중앙투자심사위원회를 통과를 했어요. 제가 말씀드리는 건 결국엔 이건 예산과 의지의 문제다. 지자체와 연결해가지고 일부 예산을 확보를 하고 그 다음에 관련 이해관계자들이 열심으로 노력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지금이 상문중학교 신설을 할 수 있는 가장 좋은 적기라고 봅니다. 내년에 선거도 있고 또 여러 이해관계자들이 전부 하려고 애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럴 때 호사다마라고 상문중학교 추진위원회가 둘로 나누어져 가지고 괜히 내부적으로 입지 때문에 서로 실경이하는 모습이 외부에 비춰지는 건 그닥 좋은 모습이 아닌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상문동 지역의 중학교가 신설될 수 있도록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입지에 관한 문제는 서일준 국회의원 말씀하신 것처럼 주민들의 불만이 가장 적고 누구나 합리적으로 선정될 수 있도록 저희가 공청회 과정에서 또 환경영향평가 과정에서 전문가들하고의 의논 과정에서 충분히 좋은 안을 도출해낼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그것 때문에 학교 신설이 지연되거나 늦어지는 우려를 범해서는 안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상으로 우찌돼가노 상문중학교 신설 관련 문제 알아보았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